베르크만스 우정원 관내 기념품점에서 모든 재고를 절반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 이는 기념품점 업주 박성호 씨가 손해를 감수하고 재고를 서둘러 소진하기 위해 내린 조치입니다. 기념품 매장 위탁 운영 계약을 맺었던 주식회사 서강라이프케어 측에서 계약 해지 통보를 했기 때문인데요. 박 씨가 이러한 상황에 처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그 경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학교와 에스엘씨 그리고 기념품점 업주 박 씨가 각각 계약을 맺습니다. 학교는 에스엘씨와 그리고 에스엘씨는 기념품점과 매장 운영에 관한 계약을 맺은 건데요. 에스엘씨는 이천십일 년 설립된 교내 산학협력단 산하 서강대학교 기술지주회사의 자회사로 기념품점 운영을 맡고 있었습니다. 당시 학교 측과 에스엘씨의 계약에 따라 에스엘씨는 카페 아레떼와 기념품점을 동시에 운영해왔었는데요. 그러나 에스엘씨 측에선 이후 이천십칠 년 이월 박 씨가 대표로 있는 외부업체 주식회사 지에스지의 운영을 위탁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후 이천십팔 년 여름엔 에스엘씨와 기념품점 계약 담당자가 교체됨에 따라 사내 재무진단이 실시됐습니다. 이때 박 씨가 영업에 있어 계약 내용 중 몇 가지를 위반했음이 발견됐습니다. 지에스지가 아닌 타업체의 명의로 초기 재고를 인수하고 달마다 에스엘씨 측에 지급해야 할 협력 비용을 대납하는 등 몇 가지 사항을 위반했다는 겁니다. 협약서 내용 제육 조에 따르면 상대방의 사전 서면 동의 없이 협약상의 권리와 의무를 제삼자에게 위탁하는 등의 법률적인 처분을 할 수 없다는 조항이 존재합니다. 에스엘씨는 이를 근거로 박 씨의 영업이 계약 내용을 위반했다고 봤습니다. 그러나 박 씨는 당시 이러한 사항에 대해 이전 담당자와 구두 합의가 끝난 상황이었다며 자신이 허가받지 않고 이 같은 행동을 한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관련해 박 씨의 말을 들어봤습니다.
어, 계약 당시에 제가 뭐 계약 당시든 계약하고 운영을 하던 중에 모든 내용은 라이프케어 승인 없이 진행된 을 할 수가 없어요. 진행된 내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벌어졌던 일들을 계약 위반이라고 이제 와서 담당자 바뀌었다고 이제 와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계약 해지를 하는 부분이 제일 부당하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기념품점은 뭐 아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뭐 학교에서 말하, 계약할, 계약한 라이프케어 승인 없이 할 수 있는 내용들이 없어서 여태까지 진행됐던 건데, 예, 지금에 와서 그런 부분들이 문제라고 하면은 제가 가장 그 부분이 부당하다고 생각이 들죠. 예.
한편 에스엘씨는 이 같은 위반 사항을 지난해 십이월 학교 측 담당 부서인 인사총무팀에 통보하였습니다. 그러자 학교 측은 에스엘씨가 학교의 동의 없이 외부 업체에 위탁 운영을 맡겼다는 점을 들어 에스엘씨의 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이에 에스엘씨는 이를 받아들이고 그간 협력 비용으로 박 씨로부터 받은 금액들을 학교 측에 납부하였습니다. 이후 에스엘씨는 기념품점의 계약상 위반 사항을 근거로 계약 해지를 통보하며 기념품점에게 삼월 삼십일일까지 업장을 정리할 시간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박 씨는 위반 사항이 계약 해지에 이를 만큼 중대하다고 보기 어려운 점, 구두로 약속받았던 재고 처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던 점 등을 근거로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이후 에스엘씨는 지난 오월 칠일 업장을 방문해 박 씨에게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점을 통보했으며 이를 원치 않을 경우 기간을 정해 업장을 정리할 것을 약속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박 씨는 유월 말까지는 업장에서 재고를 판매하고 이후엔 곤자가 플라자에 위치한 대학서점에서 재고를 소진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에스엘씨는 이러한 박 씨의 입장을 학교 측에 전달했으며 오월 십일일 현재까지 답변을 받지 못한 상황입니다. 한편 총학생회 소속 후생복지위원회 학생추천위원인 유동은 씨는 현재 후생복지위원회를 통한 학교와의 대화의 장 마련을 노력하고 있습니다.